안녕하세요. 일단 라이더입니다. 제가 댓글 읽는 컨텐츠를 하나 만들고 있었는데 얘기가 길어질 것 같은 댓글 몇 개 들고 왔어요. 그리고 댓글들 보면 제 영상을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영상 내용에 대한 의견을 내주시는 분들도 많고 제 의견에 반대한다는 의견을 내주시는 분들도 많아요. 댓글 관련 영상은 따로 만들 거라 오늘은 댓글 전체가 아닌 몇 개만 다뤄볼게요. 제가 최근에 로드러너 때문에 라이더 유니온을 지지하는 영상을 좀 올렸는데요. 올릴 때마다 몇 놈이 시비를 걸어요. 지금 얘는 민노 이야기를 하는데 노조가 나서면 될 것도 안 된다. 노조 간부들 뒷돈 받는데 이용당하지 마라. 별의 별 내용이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노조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유를 댓글로 알려달라고 했는데 내용이 없어요. 노조와 상관없이 그냥 지 할 말만 쭉 써놓고 노조는 쓰레기래요. 노조를 막무가내로 욕하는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내가 니들이 노조는 쓰레기다 라고 하면 나도 아, 노조는 쓰레기구나 하면서 니들 편 들어줘야 되니? 이유를 대고 증거를 가져와 봐. 이래 이래 해서 노조는 쓰레기다. 나를 설득 좀 시켜줘. 네 말이 맞는 것 같으면 내가 네 편에 서서 같이 욕해줄게. 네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거 말고 누구나가 객관적으로 이건 노조가 잘못했다고 인정할 수 있는 증거를 줘봐. 증거 없으면 댓글 달지 말고. 지금 댓글 달지 말라고 했잖아요. 얘네 또 부들부들 하면서 댓글 달 거예요. 유튜브 커뮤니티 정책 때문에 어차피 공개 게시가 안 돼요. 근데 지들은 볼 수가 있거든요. 왜 사람들이 반응이 없지? 하면서 관심 받고 싶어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민주노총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좀 상습적으로 노조 욕하는 놈이 쓴 건데요. 얘는 지금 제가 차단시켜 놨어요. 이 영상 공개할 때쯤에 차단을 다시 풀 건데 이번에는 영상을 보라고 푸는 거고요. 저는 원래 차단을 한 번씩 다 풀어요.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할 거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차단 당했다는 건 단순 반대를 떠나서 선 넘은 단어를 쓰거나 욕을 썼거나 하는 이유거든요. 악질인데도 한 번씩 푸는 건 그들의 의견도 들어봐야 해서입니다. 보통은 쓸데없는 소리 드리긴 한데 그 와중에 하나라도 아, 내가 이런 면은 생각하지 못했구나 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채널을 좀 운영해 보니까 헛소리 하는 애들은 끝까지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이면 채널 개설한 지 1년 되는데 아이디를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 상습적인 애들은 평생 차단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차단을 하면 댓글들이 다 사라져요. 그래서 저도 캡처라도 떠놓을 걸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누가 어떤 걸 썼는지 굳이 찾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웃긴 게 차단을 했다가 풀면은 알고리즘 때문에 바로는 제 영상이 걔네들한테 안 보일 거거든요. 그런데 어떻게든 찾아와서 댓글을 달더라고요. 좀 신기한 놈들이에요. 지금 계속 욕설을 하는 애 중에 차단이 안 된 애 하나가 있긴 해요. 걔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그 댓글 컨텐츠에서 알려드릴 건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건 진행 중입니다. 저도 사실 유튜브 하기 전까지는 노조가 두 개인지도 몰랐어요. 예전에 플랫폼 노조인지 라이더 유니온인지는 모르겠는데 쟤들은 뭘 저런 걸 교섭했다고 자랑하듯이 말하냐 하면서 사실 저도 안 좋게 보긴 했었고요. 저도 유튜브 하면서 노조에 관심이 생겼고 관심을 가져보니 두 노조가 약간은 다른 길을 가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됐고요. 예전엔 같이 활동한 적도 있지만 지금은 약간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등을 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2025년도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고 그 안에 뭐 배달판이 크게 변동될 일이 생길 것 같지도 않으니 그냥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허심탄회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일단 민주노총을 지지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배달 양대 노조 모두 민주노총 소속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내가 민노빠면 왜 플랫폼 노조는 배제하고 이야기를 할까요? 둘 다 응원해야죠. 저는 라이더 유니온을 지지하는 거고, 정확히 말하면 제가 노조에 관심을 가진 이유 라이더 유니온이 해온 업적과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옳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정치권에서 배달 라이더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지난 정권에서는 볼 수 없었던 일들이죠. 더욱이나 지난 정권에서는 배민과 쿠팡에 청와대 행정관들이 한 자리씩 차지했으니 어쩌면 그들이 우리를 들여다보지 않는 건 당연할 거예요. 현 정권이 친노동자 성향의 정권이라고 해서 그들이 아무 이유 없이 플랫폼법을 만들어 발의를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누군가는 움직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게 라이더 유니온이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더욱이나 용산에서 추모 공간을 만들었던 건 정말 획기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추모 현장에서 고인이 되신 분들을 추모하고 왔습니다. 그냥 라이오 간부 한두 명이서 자리 지키고 있겠지 하고 그냥 박카스 두 박스 사갔는데 아니었어요. 생각지도 못했던 라이오 위원장님을 만났고 노조원들도 여럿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정치인들이 볼 수밖에 없는 공간에 자리를 하다 보니 정치인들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렇게 최저 보수와 관련된 법률안도 발의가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유상운송보험 의무화도 공포가 된 것 같더라고요. 공포 6개월이니까 내년 5월부터는 시행되지 않을까 합니다. 더욱이나 저는 과거에 두 노조를 비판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플랫폼 노조는 명백한 잘못을 했고 욕먹어 마땅했지만 라이더 유니온이 본연의 모습을 잃고 비난만 하는 활동을 하고 있는 게 보기 좋지 않아서 그냥 너네 맞짱 뜨고 화해를 하던지 뭘 하던지 알아서 해라 라는 영상이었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도 제가 민노빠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배달 이슈를 전달하는 채널을 운영하며 두 노조를 관심 있게 지켜봤고 플랫폼 노조보다는 라이더 유니온이 더 활동적으로 라이더 친화적으로 움직이고 있음을 확인했고 그 과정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지금 1700명의 구독자분들은 제 영상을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당연히 구독을 취소하고 채널을 차단하겠죠. 노조를 향한 제 시선도 같습니다. 잘할 땐 지지하고 응원하고 같은 곳을 바라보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노조가 헛짓거리 하는 순간 저 또한 등을 돌릴 것이며 손가락질하고 돌을 던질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지금까지 제가 봐온 라이더 유니온은 손가락질 받을 만한 행동을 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제 입장에서는 정치인을 향해 우리 좀 봐줘, 우리가 갈게, 시간 좀 내줘 이런 방식이 아닌 그들이 올 법한 곳에 추모 공간을 만들어 그들이 배달 라이더에 스스로 관심을 갖게 했습니다. 그들이 이번에 한 집회도 보시면 유튜버들을 활용하고 커뮤니티를 최대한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결과가 어쨌든 알리려는 노력을 했다는 겁니다. 이제 플랫폼 노조에 대한 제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노조라는 게 라이더를 대표하고 대변하는 입장이니 지금까지 플랫폼 노조도 그냥 건들지 말자라는 주의였는데, 오늘은 허심탄회하게 내가 플랫폼 노조를 안 좋게 보는 게 이번이 마지막이길 바라면서 제 생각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플러스 운영, 플러스 라이더들을 조직화하겠다는 아이디어 자체는 저는 좋았다고 봅니다. 하지만 방법에 있어서 본인들이 사장이 되어 노조원을 모집하겠다는 그 방법이 잘못된 거죠. 아무래도 커넥터는 개인 성향이 강하지만 플러스는 지사장이 최대한 관리는 할 테니 아이디어 자체는 나쁘진 않았다고 봅니다. 플러스로 인해 반직원화된 라이더들이 중구난방에 퍼져 있는 커넥터 라이더들보다는 응집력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플랫폼 노조를 안 좋게 보는 건 사과문에서 노조원들에게만 사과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라이더를 대표한다는 자들이, 대변한다는 자들이 정작 사과를 해야 하는 부분에서는 라이더를 쏙 빼놨습니다. 노조원들에게 사과드립니다 라는 문구를 라이더님들과 노조원님들에게 사과드립니다 라고 바꾸는 게 어렵다고 합니다. 라이더님들과 이 단어 컨트롤 C로 복사해서 노조원들이라는 단어 앞에 컨트롤 V로 붙여넣기만 하면 되는데 그게 어렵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플랫폼 노조를 지지할 수 있을까요? 또 사과문에서 왜 그런 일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이유, 원인에 해당하지만 다르게 말하면 핑계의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핑계의 부분에서는 라이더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라이더를 위해서 플러스를 운영했다고 합니다. 한 단체의 행동에 있어서 행동은 라이더 때문에 했지만 사과는 조합원들에게만 하는 단체입니다. 라이더님들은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 더욱이나 제 인스타 채널에는 간부인지 단순 노조원인지는 모르겠지만 세 번이나 사과를 했고 시간도 지났는데 왜 이걸 다시 논란을 만들려고 하냐라는 글을 달았습니다. 세 번이나 사과문을 썼지만 그 세 번 모두 라이더라는 단어는 없었으며 세 번이면 사과도 할 만큼 했다고 이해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게다가 왜 다시 수면 위로 올리려고 하냐고도 했어요. 당신들이 사과만 했다면 적어도 저만큼은 이 정도로 당신들을 싫어하지 않았을 겁니다. 지금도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거라 이 또한 지나가겠지라는 마인드는 아닐지 궁금합니다. 플랫폼 노조도 집회도 하고 파업도 했습니다. 홍보는 자체 커뮤니티 안에서만 진행된 것 같습니다. 외부 홍보를 했을 수도 있지만 미온적이었을 겁니다. 이름은 라이더 대행진인데 홍보는 라이더들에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배달 커뮤니티 활동을 하거나 유튜브를 챙겨보시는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같은 시간 다른 장소에서는 라이더 유니온이 플랫폼 본사에서 농성을 했었고요. 플랫폼 노조가 교섭 노조죠. 플랫폼 노조 카페 보시면 이번 배달고수클럽 개편에 플랫폼 노조 의견이 반영돼서 성과를 이뤘다, 이런 게시글이 있거든요. 저도 배달고수클럽 영상 만들면서 노조면 이 리워드 제도를 반대해야지 이 조건들을 완화시키는 게 맞나? 이런 의문을 제기했었어요. 그런데 베플 유튜브 영상에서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등급제, 리워드고 뭐고 단가를 올리면 된다. 그걸 보니까 황당하더라고요. 카페에선 우리의 요구가 반영됐다, 성공했다라는 느낌으로 글을 올렸는데 유튜브에서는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들이 어떻게 했어야 하는지도 알고 있었어요. 제가 배달고수 클럽 그 영상 만들 때 의문만 제기하고 말았던 건 플랫폼 노조도 로드러너 때문에 뭔가는 하겠지 라는 믿음 때문에 어떤 비판 같은 걸 못한 거지, 그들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의문으로 끝낸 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베플 노조 영상에서는 라이더를 위해 조금씩 나아가겠다 이런 느낌으로 말을 하긴 하는데 최초 게시한 그 게시글에는 그런 내용은 없었습니다. 차라리 게시글에서도 조금씩 기준을 낮추고 나아가 이런 리워드 제도를 없애는데 활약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었다면 적어도 저는 이 부분을 문제 삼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해당 게시글에는 고수클럽 개선을 이어가겠다 라고 써놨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자축하는 분위기여서 저한테는 와닿지 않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베플 노조가 올린 영상 댓글을 보면 너네가 하는 게 뭐냐 라는 댓글에 당신은요 라고 답하고요. 교섭 노조 맞냐 이런 댓글에는 없는 것만 보고 없다고만 생각한다고 답을 했어요. 자축하고 있냐는 댓글에는 내용도 안 보고 무조건 다른 노조라고 비판만 하는 당신 기다려보세요. 리워드 폐지를 주장해야 하는 거 아니냐 라는 댓글에는 편가르기가 장난 아니래요. 이 유튜브라는 게 저야 혼자 촬영, 편집 등 모든 관리를 하지만 얘네는 이게 단체 채널이잖아요. 저처럼 개인적인 채널이 아닌데도 댓글에 감정을 실어서 쓰고 있어요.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답을 안 하면 되는데 저렇게 하는 게 해당 단체에 더 불리하게 작용한다는 걸 모르는 걸까요? 저 채널 관리자가 누군진 모르겠지만 본인이 하는 행동이 단체 전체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런 성향의 사람이 라이더를 대표하고 대변한다는 단체에 있다는 것도 좀 이해가 안 되고요. 일단 플랫폼 노조 이야기에는 증거 자료 첨부를 하지 않겠습니다. 편집을 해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분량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이 영상의 목적이 베플 노조를 까기 위한 영상이 아니라서 굳이 자료를 하나하나 첨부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베플 노조가 라이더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뭔가 딱 봐도 이제는 잘하고 있다 이렇게 느끼는 상황이 생긴다면 당연히 베플 노조도 지지하고 응원할 겁니다. 제가 라이더 유니온을 지지하는 건 지금까지 이런 행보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라이더 유니온이 민노총을 나와서 한노총을 들어가든 아니면 독자적으로 활동을 하든 어디에서 활동을 하더라도 지금처럼만 한다면 계속 응원을 할 겁니다. 헛짓거리 하면 손가락질하고 돌도 던질 거고요. 또 베플 노조가 정신 차리고 잘한다면 베플 노조 또한 같이 지지하고 응원할 거고요. 둘 다 헛짓거리 하고 있으면 노조 필요 없다고 주장할 겁니다. 여기서 정리해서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민노총을 지지하는 게 아닙니다. 라이더 유니온을 지지하는 것이며 그 이유는 제가 관심을 가진 이후부터의 라이더 유니온의 행적이며 앞에 말씀드린 이유들로 플랫폼 노조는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라이더 유니온을 지지하더라도 향후 이해하지 못할 만한 행동들을 하는 경우에는 언제든지 돌을 던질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두 노조를 향해 쓴소리를 한 경험도 있기에 그들이 이상한 행보를 할 때 쓴소리를 할 자신도 있습니다. 처음이 어렵지 두 번이 어려울까요? 그리고 거의 매일같이 두 노조의 커뮤니티를 모니터링합니다. 적어도 제가 관심 가진 이후로 어떤 과정을 겪어왔고 어떻게 하고 있고 어떻게 할 예정인지를 파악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누구보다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의 제 선택이 옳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조를 향해 비난하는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당신들은 노조가 뒤에서 입속을 챙긴다고 말합니다. 노조가 뭘 챙겼나요? 증거가 있으신가요? 그럼 왜 경찰, 언론에 제보를 하지 않으시는 건가요? 증거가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무고라는 불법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노조라는 한 단체를, 위원장이라는 한 사람을 괴롭히고 있는 겁니다. 당신은 정당한가요? 노조가 단가를 10% 올렸다면 나는 그 10%를 받지 않겠다라고 할 수 있으신가요? 공익이 됐든 사익이 됐든 그들이 이뤄낸 성과를 본인은 포기할 자신이 있으신가요? 노조가 사익을 챙겼다고 칩시다. 그래서 당신의 인생이 망가졌나요? 피해 받으신 게 있으신가요? 또 당신은 본인이 자신이 아닌 남을 위해, 또 우리 라이더의 권익을 위해 어떤 일을 했나요? 변화를 이끌려는 자들의 발목을 잡아서 본인이 이득을 본 적은 있나요? 당신은 지금 명확한 근거도 없이 이상한 신념에 사로잡혀서 당신의 입장에서 보면 잘한 게 없다고 치더라도 잘못한 것도 없는 단체를 욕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정상인가요? 혹시 주변에 친구는 있나요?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아닌 나를 좋아해주는, 나를 진심으로 위해주는 친구가 있으신가요? 당신도 처음부터 그렇게 부정적인 사람은 아니었을 겁니다. 본인의 과거를 잘 되짚어 보십시오. 어떤 사건이 본인을 그렇게 부정적으로 만들었는지, 아마도 학창시절 소위 잘나가는 친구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하지는 않았는지, 그 친구들에게 대들어 본 적은 있는지, 아니면 속으로는 히어로물 영화처럼 악당을 물리치는 꿈을 꾸지만 현실에서는 아무 말 못하고 당하고만 있진 않았는지, 어쩌면 본인과 비슷해 보이는 친구를 제물 삼아 먼저 공격하고 따돌리고 일진들의 제물로 바치지는 않았는지, 아니면 일진들이 안 보는 틈에 나보다 더 약한 친구를 괴롭히진 않았는지. 저는 요즘 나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배달하는 시간을 엄청 늘리지는 않았지만 OTT나 배달 외 유튜브를 시청하는 시간을 대폭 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채널 영상의 댓글에도 답글을 달지 못하고 하루 이틀을 넘기기도 합니다. 다른 배달 유튜브 영상에서 당신의 댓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전히 비난만을 하고 계시더군요. 행복하신가요? 글의 양으로 보면 조리 대기 시간만을 이용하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본인은 지금 열심히 살고 있으신가요? 변화가 두려우면 아무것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주는 밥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잘 사시면 됩니다. 모두를 위해 뭐라도 하는 사람들을 비난하는 당신을 저는 사회 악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이 모두를 위해 희생을 강요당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당신은 뭘 했기에 그들을 비난하는 겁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밑바닥에서 1년에 몇 번 없는 파업날 꿀 빨면서 기분 좋게 행복하게 사시면 됩니다. 저는 당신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행복하다면 그런 글들을 쓰지 않을 테니까요. 뭔가 불만이 있어도 비난이 아닌 발전적인 방향을 제시하는 글을 쓰게 될 겁니다. 혹시 남을 비난하면서 사는 게 행복하신가요? 도파민이 터지시나요? 그렇다면 병원에서 검사를 받는 걸 진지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남의 채널에서 댓글로 똥 싸지 말고 본인 채널 만들어서 본인의 주장에 날개를 다시기 바랍니다. 내 영상이 마음에 안 들면 차단을 하라고 해도 차단하지 않고 한편 한편 모든 영상을 보며 불편해하는 당신이 저는 이해되지 않습니다. 주제는 한 가지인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습니다. 바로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